자, <clears throat> 도와주세요 삼십님께서 고려산업 부탁드립니다. 오천 원. 네. 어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<laughs> 자, 보면 고려산업이 급등한 거는요, 그 홍정욱 관련주로 해가지고 급등한 거는 아실 거고, 어, 여야 그 정당 지지율 변화가 조금 이슈가 됐잖아요. 근데 이제 매수하신 가격이 오천 원이세요. 어, 금요일날 사셨어요? 네. 저랑 싸우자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왜 그래요? 도대체 왜 테마주 따라가고 급등한다고 따라가고 정말 죽겠네 나도. 수급은 뭐 좋아. 네, 하루 반짝 옴 엄청 들어왔어. 근데 이런 반짝 수급은 나갈 수도 있잖아요. 회사 실적 볼까요? 실적, 아이고. 자, 일단은 일 분기까지 그냥 그래. 좋지도 않아. 영업이 완전 개빵꾸. 순이익도. 보죠. 누적으로 봅시다. 뭐 나와 있는 게 있나? 실적 나왔을 건데 아마. 음, 있네요. 자, 누적으로 매출이 구백십구, 영업이익 삼십일억, 순이익 이십억. 매출은 좀 떨어졌고 영업이익 삼십일억, 순이익 이십억. 삼십일억에 이십억이라 그나마 뭐 좀 작년보다는 좀 나은 모습이긴 한데, 아, 삼십일억에 이십억이라 작년보다 실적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이거 간당간당해. 순이익 기준으로 따져보자면 고평가, 굉장히 고평가. 그리고 전고점에 또 걸리는 게 이천십구 년대 고점 라인 맞고 또 떨어져 있죠. 이거는 지금 사면 안 될 걸 사셨어요. 왜 이거를 들어가시는 거예요 도대체? 이거, 아, 머리 아프네. 호재거리 있나? 호재거리가 있어야 될 텐데 이거 짜지? 호재거리가 나와야 될 텐데 그냥 테마성으로밖에 지금 대답, 이게 대답이 안 되네.
추가 흐름이 나온다면 이건 무조건 정리를 하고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장사를 하고 잘하고 자시고도 없고 그냥 그런 종목이에요. 수급이 들어왔다? 네, 들어왔는데 그럼 윗꼬리는 왜 달아요? 윗꼬리 달고 수급 들어온 건 다음날 바로 나갈 수도 있어요. 굉장히 안 좋게 볼 수도 있어서 우선 급등이 나온다면 정리하시고 제발 이렇게 따라가지 마세요. 돈이 소중하지 않으세요? 아, 저한테 한번 혼 엄청 나보실래요 한번? 그러면 정신 차리고 안 하시려나? 아, 제발 조심하시고 급등할 때는 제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사서 급등주를 만들어서 팔아야지 왜 이거를, 그쵸? 네, 그러니까 지금은 좀 회사 자체가 썩 좋지는 않네요. 적당히 좀 올라가면 정리하시고 급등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긴 한데 가능한 한 피해 없이 잘 빠져나오시길 바랍니다. 아셨죠? 네.